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텃밭 친구입니다. 이번에는 활량나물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이 활량나물은 콩과의 여러 해살이 풀이고요. 키는 약 한 120cm 정도까지 자라는 큰 나물입니다. 지금 보시면은 잎줄기를 따라서 잎은 이렇게 어긋나고 있습니다. 이렇게 잎자루가 어긋나고요. 잎은 또 이렇게 마주납니다. 잎은 이렇게 마주나고 있고요. 이 잎을 보시면은 아주 깨끗합니다. 털이 없고요. 잎 앞면은 물론이고 뒷면도 아주 깨끗한 상태고요. 줄기도 아주 맑습니다. 그래서 이 식물은 털이 없는 식물이고요. 전체적으로 보면은 잎에서 윤기가 난다고 할까요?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. 이 활량나물은 이제 노랑갈퀴라는 나물이 있는데요. 그 나물하고 상당히 좀 유사합니다. 그런데 그 노랑갈퀴는 덩굴손이 없는데 이 활량나물은 이런 덩굴손이 있습니다. 보통 2개 내지 3개로 요 덩굴손이 나 있는데요. 요거는 3개죠. 잎자루가 끝나는 부분에 이렇게 덩굴손이 나 있습니다. 그리고 또 이 잎자루가 시작되는 부분마다 이렇게 날개가 있습니다. 이 잎자루가 시작되는 부분, 이렇게요. 이 활량나물은 이름이 좀 어려운데요. 왜 활량이라는 이름이 붙었는지 명확한 유래는 없는 것 같아요. 그런데 그 활량이라는 말은 한량에서 이제 변화된 말인데요. 한량은 잘 놀고 풍류를 즐기는 사람, 또 벼슬이 없는 말단 양반이나 뭐 활을 잘 쏘는 사람, 그런 뜻이라고 하는데요. 그런 그 활량이라는 이름을 여기다 왜 붙였는지 상당히 재미있습니다. 그 유래는 뭐 명확하게 나온 건 없고요. 이 나물의 그 생약명은 대산여두라고 합니다. 대산여두. 이게 이제 콩과 식물이 돼서 꽃이 지고 나면은 콩 꼬투리가 달리는데요. 그래서 이제 그런 그 생약명이 붙었고요.
이 나물은 상당히 담백하고 달달한 맛이 납니다. 상당히 단나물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. 그리고 그 약리작용으로는 진통과 이뇨, 강장, 지혈작용이 있고요. 또 그 생리통이나 월경불순, 자궁내막염 같은 부인과 질환에도 효능이 있는 그런 식물입니다. 여기 보시면은 한 뿌리에서 이렇게 여러 줄기가 올라와 있어요. 이게 이제 나이를 좀 많이 먹은 그런 그 개체인 것 같습니다. 아주 줄기가 이제 맑게 쭉쭉 올라온 모습이 상당히 보기가 좋은데요. 오늘 그 콩과 식물인 활량나물 소개해 드렸습니다. 여러분 감사합니다. 영상 마치겠습니다.